나이스 패스. 야, 시작이야. 시작이야. 플레이 플레이. 하이파이라 하이파이라. 형 거기. 깔끔하라. 어, 돌려 돌려. 내려갈게.
돌려 돌려 돌려. 형, 아, 괜찮아, 괜찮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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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에 너무 많아, 많이 놓쳤어.
아, 이거 하나.
야야야,
죽여, 내려, 내려, 내려놔, 내려놔.
됐어, 자리 좋다.
뭐해?
앞에서 앞에서 앞에 사람만 봐.
아, 해야 돼.
나이스.
아니, 이거.
아, 잘 짰다, 잘 짰다. 어려웠는데. 화이팅!
한 칸 더 올라가, 올라가. 공 잡은 사람한테까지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성찬아, thank you. 감사합니다. 나이스. 아, 야, 야, 세상 뒤로. 아, 오케이, good, thank you.
간다. 아, 진짜 너무 늦었다. 미안해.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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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서. 있다. 여기서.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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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선우야 와, 선우야 와. 오케이. 힘이 중앙. 오케이. 받아줘. 오케이. 좋아, 이거 세라. 나 이거. 아, 뒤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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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괜찮아, 괜찮아. 거기서 해, 거기서 해. 형이 공, 형이 공. 대성이 내려 가운데.
아, 지금 괜찮아, 지금 괜찮아. 아, 안 붙어도 돼. 자리 좋았어, 방금.
형이 왼쪽, 형이 왼쪽 여기. 형 거기. 가자, 그냥 가겠다. 뺏기면 안 돼.
나이스. 어, 소영 좋았다. 아주 오랜만에 뛰니까 아주 날라다니는구만.
소영이 아침에 오니까 잘하네.
<laughs>
아, 나, 나 처음에 못 잡을 줄 알았어. 아래, 아래, 형준 아래. 연아 사이드, 사이드, 연아 사이드. 김대선 볼, 김대선 볼. 야, 석영 안 가도 돼. 석영아 빼, 석영아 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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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준.
까비. 할만했어, 이거 할만했어.
됐어, 됐어.
받아줘야 돼. 아니 근데 안 뺏기면 그냥 어. 공격 한다는 생각.
까비. 연호 내려줘, 연호 내려줘. 그렇지, good.
가운데, 가운데 지금. 좋아. 그 손이 오른쪽.
아니, 못 키퍼한테 가지 말고.
야야야야야야, 따라가야지. 아!
<laughs> 어, 형준이가 다, 다 막네. 아, 이거 클리어도 형준이가 했어.
아, 이 새끼 사람 안 맞지.
누구?
이거 와, 이거 와.
야, 이거. 어, 코너, 코너, 코너. 코너, 코너.
잘 봤다.
이거 코트 넓어서 뒤로 한 명씩 뛰어줘, 그냥. 크게.
아, 여기 아파. 형, 들어가, 들어가. 사람, 사람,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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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붙여.
때려도 되고 붙여도 돼.
<laughs> 넘어가, 넘어간다, 넘어간다.
그냥 죽일 거 죽여.
어, 나이스.
됐어, 거기까지. 사람 제야!
뺏기면 안 된다. 가라, 맞아.
가자, 가자, 가자. 치고 가, 치고 가, 치고 가. 우리 많아.
한 명 와야 된다 이거.
일 대일 해봐, 연아, 일 대일 해봐.
야, 너 너무 정직했다, 연아.
어, 뭐야, 넘어갔네? 감사합니다.
킵 써, 킵 써.
거기만, 거기만.
자.
됐어. 뒤에 뒤로.
아, 형제 타이밍 좋았는데. 나이스 컷. 키퍼 없다, 키퍼 없다. 아유, 너무 많이 갔어, 너무 많이 갔어. 바로 했어야 되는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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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일 대일이야, 일 대일이야. 나이스 형주.
누구 잡았다고 말 좀 해줘. 네, 공간 바꾸자. 연아야.
내려, 내려, 저기 가.
형 뛰어줘, 형 뛰어줘. 깊게, 깊게. 아, 까비. 나이스. 시도 좋았다. 시도 좋았다. 나 형 오른발로 바로 넘길 줄 알았어.
공 지켜라.
아, 형 가지 말자, 가지 말자, 가지 말자.
지켜라.
주영아, 주영아.
뚫리면 안 돼, 뚫리면 안 돼, 일 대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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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야 된다. 중간. 나 오른쪽.
가운데 와.
야, 선우야, 니 돈다. 오케이, 됐어. 선우야, 간다.
야,
빨리 가, 빨리 가. 미리 가야 돼. 아, 그래 안 힘들어. 미리 가야 안 힘들어.
연우 좋았다. 연우 뒤에 그렇게 그냥 저어줘 한 번씩. 그럼 수비 흔들림.
나, 나 뒤에 있다. 나 뒤에 있어.
가자. 야! 안 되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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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빼. 여기 서, 서, 서,
선우야, 선우야.
서.
대선이 여기야, 대선이 여기야, 대선이 여기야. 고.
뺏기지 마. 이거 공유. 주면 안 된다 이거.
대선 뒤에, 대선 뒤에, 대선 뒤에. 그렇지. 나이스. 아, 연우 원터치 좋았다. 재성이 형 지금 몇 시에요? 이십칠 분이래.
너무하다. 야, 누가 뭐 못해서 해? 술 깨고 있는 거야, 술 깨고 있는 거. 야, 누가 못해서 그래. 가지 말자, 가지 말자.
아이, 그런 거 말고 그래.
장난하는 거야. 장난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몰라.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하나 바로 들어올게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그 과천에서 현욱이 문 부셨을 때? 어.
내 마음도 컸어 방금. 올라 올라가. 죄송해요. 여기 어, 들어가. 어, 진짜 살리 좋다. 어우. 야, 피코. 피코.
<laughs>
어, 까비.
형 같이 저.
이적. Good.
세 명이야, 세 명이야, 앞에 세 명이야. 아이고.
형 하지 말지.
<laughs>
야, 현우가, 현우야, 현우야, 가운데.
거기까지 발 뻗지 말고.
나오다.
죽어, 다 내려와야 돼. 내려, 한번 내려왔다가 내려왔다가. 그렇지. 지금 프로 나와야 돼. 이제 나와야 돼.
킥 좀 안 돼요, 킥 좀.
계속 가, 연호 계속 가. 졸로 공이 많이 나가네.
그러니까 딱 저기 딱 저기 공 많으신 거
어, 괜찮아, 괜찮았어, 괜찮았어. 어? 지금 십 분.
한 하는 거.
응.
정확히 발을 차였어.
집중. 대환장 파티네 둘이. 가자 가자, 치고 가, 치고 가.
형 올려, 올려.
접어야 돼 이거. 그렇지. 까비 까비. 자, 막공이야. 어떻게 알았대?
나가, 나가,
야, 재성이 형 밀어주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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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와, 쟤 나이스.